베드로전서 1장 23절부터 25절입니다. 너희가 다시 태어난 것은 썩을 씨에서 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에서 난 것이며 살아있고 영원히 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이니 이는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사람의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기 때문이라. 풀은 마르고 그것의 꽃은 떨어지나 주의 말씀은 영원토록 지속되나니 복음에 의해 너희에게 선포된 말씀이 곧 이 말씀이니라. 안녕하세요. 글과 성경 기록을 함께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 망치와 모루, 하나님 말씀의 권위라는 글, 그 일부를 보면서요. 하나님의 말씀이 왜 변치 않는 권위를 지니는지 그 의미를 좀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이 글을 한번 보죠. 그 하나님 말씀의 권위, 여기에 대한 의문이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다고 하네요. 심지어는 오늘날 일부 목회자들조차도 성경 내용을 뭐랄까, 스스로 좀 판단하고 수정하려 한다. 이런 지적도 있고요. 하지만 이 글의 핵심 주장은 아주 명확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. 이거죠.
네, 맞습니다. 바로 그 불변성, 이게 핵심이죠. 그래서는 시편 119편 89절을 인용했는데요. 오 주여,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정착되었나이다. 이게 그러니까 인간의 생각이나 시대의 흐름과는 다르다는 거예요. 시작부터 완전하고 또 영원한 진리다. 이런 선언인 거죠. 그러면서 인간 지성의 어떤 한계와는 대비되는 그 하나님의 완전하심, 신성한 지성을 떡 부각시키고 있습니다.
아, 그리고 여기서 정말 인상적인 비유가 나오잖아요. 존 클리퍼드의 시, 모루. 수많은 망치들, 그러니까 뭐 온갖 회의론이나 비판 같은 것들이 모루, 즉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내리치는데 결국에는 망치만 다 닳아 없어지고 모루는 그대로 있다는 거. 그 대장장이의 말, 모루가 망치를 닳게 한다는 거 알지? 이 말이 참 깊게 와닿더라고요.
네, 그렇죠. 그 비유가 그냥 견딘다는 의미를 좀 넘어서는 것 같아요. 모루는 그 망치의 공격을 통해서 오히려 자신의 그 단단함을 증명하는 셈이거든요. 망치가 닳아 없어지는 과정 자체가 모루의 힘을 보여주는 거죠. 이게 아까 말씀드린 인간 지성의 한계, 그리고 하나님의 완전한 말씀이라는 그 개념과 딱 연결되는 지점입니다. 결국 모루의 그 견고함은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신뢰, 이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죠.
그렇군요. 모루처럼 굳건한 그 말씀을 신뢰하는 것. 그러면 그 말씀을 아는 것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? 그래서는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인용하면서 강조하는데요. 마태복음 22장 29절입니다.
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 기록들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권능도 알지 못함으로 잘못을 범하고 있느니라.
네, 바로 이 말씀이죠. 성경 기록을 아는 것, 그리고 하나님의 권능을 아는 것, 이게 분리될 수 없다는 걸 보여줍니다. 글의 논리대로라면 이 둘을 제대로 모르면 잘못된 길로 갈 수 있다, 이런 경고로도 읽히고요. 결국은 말씀을 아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 그걸 믿고 실천하는 것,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사는 길이다, 이런 결론에 이르는 거죠. 어떻게 보면 인간의 최선이라는 게 불완전하다면 완전한 것을 붙드는 게 지혜다, 뭐 이런 이야기로도 들리고요.
네, 오늘 글과 성경 기록을 통해서 다시 한번 좀 확인하게 되네요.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고 변하지 않으며 정말 그 모루처럼 모든 도전을 견뎌낸다는 것. 그리고 그 말씀을 제대로 알고 신뢰하는 것이 우리 삶의 방향을 정하는 핵심이다. 이런 메시지였습니다.
맞습니다. 이 글은 말씀이 가진 그 불변의 권위에 대해서 아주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죠. 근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만약 말씀 자체가 정말 그 흔들리지 않는 모루와 같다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겪는 여러 의심이나 질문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어쩌면 말씀의 약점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모루가 얼마나 단단한지를 더 깊이 체험하게 만드는 망치 역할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? 결국 닳아 없어지는 건 망치지 모루는 아니라는 그 비유처럼 말입니다.
아, 망치가 모루의 견고함을 증명하는 도구가 된다. 정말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이네요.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함께하신 이 시간이 청취자분들께도 의미 있는 생각거리를 던져드렸기를 바랍니다.